일월시 그린 언니 어느 시절에 다시 만나볼까.
응.
우리는 판다 단모요.
응. 판다 단모가 뭐요?
판소리 다섯 바탕 단역들 모임. 판다 판소리
다단모.
판소리 다섯 바탕 단역들 모임.
다섯 바탕 단역들 모임. 판다 단모.
아, 판소리 다섯 바탕 두목
판다 단모.
단역들 모임.
바뀌어야 돼. 매양이었죠, 매양이. 그 매양이. 자, 이거 두 번째는 음, 그 달빛 아래 선녀 같다. 월선이었죠, 월선이. 월선이.
왜?
월선이. 응?
왜?
엄마?
꼭 산적 부두목같이 생겨갖고 설랑하게.
멋이고 부드모?
그래야!
엄마엄마. 아, 이왕이면 두목을 시켜주지. 아, 그나저나 왜 이렇게 화를 낸대야, 들어오자마자?
우리가 뭐가 어때서?
어.
얼굴이 빠지나 몸매가 모자리라.
그게 그게. 어.
성깔이 빠지나.
이거 갖고 몸매하면 안 될까?
우리는 춘향전에 나오는 기생.
이, 삼, 이.
소장 하나를 얻었다. 얻었네 얻었네 소장 하나를 얻었다.